안녕하세요. 크리스탈 팀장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번 달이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저희 유튜브는 제가 이번 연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올리는 건데요. 저희 12월 달에 진행했던 프로모션을 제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준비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2022년도 이틀밖에 안 남았거든요. 내일 금, 토, 일까지 3일 남았네요. 3일 남은 기간 동안 그동안 구매하지 못했던 제품들 보시고 준비해 가지고 왔거든요. 구매 못하신 분들은 이번에 꼭 기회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스몰 세이버 4개가 한 세트예요. 여기 색상 항상 말씀드렸지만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저희는 다 식용색소로 만들었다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이게 얼마냐면 64,000원이에요. 정가가. 그런데 멤버가 얼마냐면 34,560원에 이 4개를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이번 연도 끝이에요, 이젠. 그리고 여기 스몰 세이버 라운드 이렇게 밥그릇으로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그릇은 크기는 한데 뭐 여기 크다고 해서 다 저희가 밥을 담아서 먹는 건 아니잖아요. 내 양껏 담아서 드시면 되는데 이게 굉장히 가벼워서 좋고 아이들 밥 간식 같은 거 담아주기 너무 좋아요. 이게 뚜껑도 있어요. 제가 지금 뚜껑은 안 갖고 나왔는데 뚜껑이 필요하신 분은 뚜껑까지 해서 드리는데 얘도 4개가 한 세트예요. 한 세트가 48,000원인데 멤버가 얼마냐면 25,920원에 요거 4개 스몰 세이버 라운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병 사각 1리터 물병이거든요. 사각 에코 물통 1리터. 이렇게 색상 정말 정말 예쁘죠. 저희 물통인데 물통으로 쓰는 거 아니라고 분명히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쓰고 싶은 거, 내가 담고 싶은 거 다 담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가 4가지 컬러, 보기에는 이렇게 보라색이 동일한 것 같지만 진하고 조금 흐리고, 요 핑크도 얘가 조금 진하고 얘 흐리고 하거든요. 이제 조금 있으면 금방 여름이 다가오거든요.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셨다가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 4개가 한 세트인데 얘가 얼마냐면 87,000원이에요. 요 4개가. 근데 멤버가 얼마냐? 54,810원에 요거 4개를 구매하실 수 있고요. 얘네들은 이제 같은 거예요. 근데 사이즈가 500ml 너무너무 귀엽죠. 여자들 가방에 넣어갖고 다니시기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네들도 4개 한 세트인데 멤버가 정가가 70,000원인데 멤버가 44,100원에 이렇게 4개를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지금 현재 계속 하고 있었던 제품인데 12월 30일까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제가 조금만 이렇게 가지고 나왔어요. 김치통 1+1에서 멤버가 10%까지 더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번 달까지만이에요. 내년에는 김치통이 그렇게 판매가 돼 1+1 행사가 없을 거예요. 왜냐면 겨울이 끝나거든요. 저희 이번 연도에 이렇게 엄청난 프로모션으로 진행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김치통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에 꼭 구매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품절이 되고 있어요. 지금도 사이즈별로 크기별로 해가지고 품절이 많이 계속 뜨고 있기 때문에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은 이렇게 대략적으로만 가지고 나왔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하셔가지고 리터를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치통 꼭 구매하셔야 돼요. 일반 플라스틱 용기에 김치 담지 마세요. 이제는 이번 연도로 마무리를 하세요. 내년부터는 정말 저희 타파웨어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지 않고 100% 밀폐가 잘 되는 용기에 김치 담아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